보호자가 가장 많이 묻는 다섯 가지 궁금증. 요양원 보내야 할까? 아직 망설이시나요? 일. 요양원은 병원이 아니에요. 요양원은 아픈 분만 가는 곳일까요? 아닙니다. 요양원은 회복과 안정을 위한 공간입니다. 식사, 위생, 복약, 재활까지 전문적으로 케어합니다. 혼자 계신 부모님, 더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장기요양 등급이 없으면 못 가나요? 등급 없어도 입소 가능합니다. 비급여 입소, 단기 체험 입소도 있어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도 상담 가능해요. 삼. 치매, 암, 보행 불편 다 케어 가능한가요? 치매, 중풍, 파킨슨, 암 환자도 케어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간 간호 인력 물리치료 인지훈련까지. 거동이 불편하신 부모님, 다시 걷게 도와드립니다. 사. 비용이 많이 드나요? 장기요양 등급이 있다면 월 삼십에서 칠십만 원대로 입소 가능합니다. 등급이 없을 경우도 비용 상담 가능해요. 가족 상황에 맞춰 맞춤형 플랜을 안내해드립니다. 오. 요양원 고를 땐 이것만 보세요. 이십사 시간 간호사 상주, 재활 프로그램 운영, 직접 조리 식사 제공, 면회, 소통이 잘 되는 곳. 이 네 가지가 갖춰지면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 부모님의 건강, 회복, 안전. 요양원에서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